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원식.
박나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역에 왜 앉아 있는 거죠?
네. 밥 먹고 왔는데 이렇게 또 갑자기 촬영이 있다고 하는데, 피디님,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앉아 있는 걸까요?
그니까요. 뭘 하려는 거죠?
와우, 이렇게 또 손이 올라옵니다. <laughs> N잡. 혹시 N잡이 뭔지 아세요?
N잡이 그 여러 수를 뜻하는 N이랑 일을 뜻하는 잡.
그쵸.
그래서 그 N잡을 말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왜 주신지 알 것 같아요.
왜요?
요번에 새롭게 오픈한 플랫폼 이름이 바로 이 N잡인데, 교육 코스피 상장 기업인 윌비스와 B2B 유통 전문 대표 브랜드인 우리 도매꾹이 손을 잡고 바로 이 N잡 플랫폼입니다.
네. 아, 그럼 이 N잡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해 달라고 하신 건가요? 맞나요? 아, 맞다고 하네요.
아, 첨단 기술로 또 이렇게 끄덕끄덕을.
와우. 네.
그러면 다음으로 또 N잡을 이렇게 또 소개를 해달라고 합니다.
또 왔어. 네. 저희 그러면 N잡 소개 좀 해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이 말 그대로 N잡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제2의 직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뭐 요즘에는 월급만으로 먹고 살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근데 이 N잡 플랫폼이 교육 플랫폼인데 저희가 또 4월 9일에 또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전 예약 신청 기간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요즘에 이제 N잡러가 많이 증가하면서 이에 따른 수요를 맞추기 위해 생긴 플랫폼인 거네요.
네. 그렇죠. 저희가 어떤 거를 가장 먼저 이 N잡 플랫폼의 교육으로 만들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가장 핫한 키워드죠.
뭐죠?
바로 이 쇼핑몰 창업 쪽에 저희가 교육의 수요를 다 캐치를 해서 이번에 새롭게 오픈을 합니다. 근데 그 강사진들이 굉장히 빵빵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좀 맞춰서 <laughs> 여기 맞춰서 오셨네요.
어우, <laughs> 이렇게 또 올라오네요. 네.
강사진 소개 좀.
일단 뭐 인기 유튜브이죠. 뭐 만약에 온라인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우리 창업다마고치. 네.
창업 담아보고.
김정환 대표가 저희의 첫 번째 강사분이시고, 두 번째 강사분은 바로 쇼핑몰 강사 경력만 무려 10년.
10년?
야, 10년.
<gasps> 와우.
강산이 변한다는 그 10년 동안 이 쇼핑몰 강사를 해오신 우리 또 인기 유튜버죠.
아.
단아쌤, 김경은 대표.
지금까지 이제 온라인 유튜버 강사님을 소개했잖아요.
네네.
근데 오프라인에서도 그 수요가 많이 좀 몰렸던 강사님들이 있으세요.
그쵸, 그쵸.
저희 도매국 도매매 교육센터의 메인 강사님이신 이제 정문진 대표님이 있으시고요.
이 AKA 보살.
네?
약간 정말 <laughs> 착하신 성품이죠.
완전 <laughs> 대학생인데 대학교를 졸업하기 전부터 창업을 시작을 해서요.
네네.
월 순수익 1,000만 원. <laughs> 1,000만 원을 달성한
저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타가 와서 못하겠습니다. 와, 대학교 졸업 전에 순수익 1,000만 원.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달성해서 이제 여기를 통해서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겠다는 황채영 대표님.
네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4월 9일 날 오픈 예정이고요.
네네.
지금은 사전 예약 기간이라서 혜택도 굉장히 빵빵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강사분들별로 어떤 커리큘럼을 가지고 오셨는지 그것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시죠.
네, 그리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도 함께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